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입니다. 어, 이게 음, 수수, 음, 수수입니다. 음, 수수. 그 흔한 수수, 일반 수수가 아니고 어, 단수수, 이른바 사탕수수입니다. 음, 사탕수수를 이 종자는 예, 예, 어, 모임에서 어, 나눔 받아 갖고 어, 매달 나눔 받아 갖고 어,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 씨앗이 연걸어서 수확하는 시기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채종도 할 겸, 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사탕수수라고 하면은 일단 어, 설탕을 만드는 음, 원료죠. 예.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뭐 상업 목적으로는 음, 재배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외국에서 설탕을, 원당을 수입해서 어, 우리나라에서 어, 정제해서 판매하는 게 설탕이고, 뭐 갈색 설탕, 백색 설탕 이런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일부 어, 유기농 설탕 이래 갖고 뭐 파라과이, 우루과이 뭐 이런 데서 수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예. 이 땡기다 보니까 딱 부러졌는데, 예. 음, 어, 부러진 면에 이 벌레가 딱 한 마리 들었습니다. 예, 벌레가 한 마리. 예. 음, 대궁 안에, 예, 숨어 먹, 먹었던 벌레. 음, 예, 한, 한 줄기를 잘라 봤습니다. 어, 어, 바닥에도 갈색이고, 음, 이것도 예. 바닥에도 벌레 먹은 자리, 벌레 먹은 자리입니다. 아랫부분에. 근데 벌레 안 먹은 자리는 이렇게 녹색입니다. 일단 사상, 사탕수수라 하면은 당도가 굉장히 좋겠지요. 저는 아직 맛을 안 봤는데 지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설프게, 어설프게 전지가위로 어, 잘라봤습니다. 음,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옥수수 대궁이도 씹으면은 단맛이 나는데, 음, 이거는 <clears throat> 음, 조금 단맛이 더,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수수깡, 수수깡 우리 이제 초등학교 때 이렇게, 음, 많이 이용해갖고 뭐, 음, 여러 가지 만들 텐데 수수깡 벗기듯이 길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음. 예. 굉장히 답니다. 음, 어, 삼 센티미터 정도 잘라갖고, 음, 어금니에 씹어보면, 어, 단맛이 굉장히 셉니다. 음. 물 빨아먹고 뱉어낸 찌꺼기. 음. 특별한 향기는 없고 단물이, 단물이 짝짝 나옵니다. 어.
음, 굉장히 다네요. 그 설탕을, 어, 설탕을 만드는 그 당, 음, 설탕의 당을 갖다가, 어, 사탕수수에서 추출해서 실은 이제 이퍼리는, 어, 전에, 에, 티비 방영을 봤었는데 이 불 질러 버립니다. 불 질러 버리면은 다 이런 거 다 타고 이 대궁이가 시커멓게 남은 걸 갖다가 그, 음, 농업인들이 수거를 해갖고 착즙을 합니다. 시-, 착즙을 하면은 이 탔는 거 하고 막 같이 있기 때문에, 음, 시커먼, 그야말로 시커먼 원당, 음, 사탕수수 즙이 됩니다. 그걸 갖다가 이제, 음, 각 나라에서 수입을 해갖고 당을 정제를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사탕을 의외로, 어, 설탕, 설탕을 그 식품 요리 강습하고 하는 분들 아니면 티비에 음, 뭐 건강 관련 채널에 나와서 패널로 나온 분들이 그 설탕에 대해 갖고 굉장히 뭐 나쁜 설탕, 나쁜 백설탕 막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을 저는 참 별로 옳은 표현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 설탕은 실제로 그 에너지 대사의 제일 중심에 있는 탄수화물인데, 어, 그걸 많이 쓰냐 적게 쓰냐 그거 차이지, 설탕 자체를 나쁜 설탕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저는 온당치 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에너지 대사 물질로서 얼마나 중요한 물질인데, 물론 이제 당뇨 있는 분들은 그걸 낮추기 위해서 이제 뭐 하는 거지만, 그거는 그 설탕 성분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몸에서 그거 인슐린 분비에서 문제가 있는 거지, 에, 이게 외부에서 설탕이 공급되고 안 되고, 어, 사, 어, 설탕이 그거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 실제로는 우리 살밥을 먹는데 그게 음, 전분이거든요. 전분. 전분은 이제, 어, 설탕 성분으로 포도당으로 되기 전에 녹말 성분, 아, 전분, 전분입니다. 거기 이제 아밀라제가 가해지면은, 아밀라제는 우리 침에서 많은 건데, 아밀라제 아니면은 우리 이제 당, 감주, 어, 식혜를 담아 먹는, 어, 그 엿기름, 어, 보리삭을 튀어서, 음, 튀어서 말리 갖고, 어, 이 만든, 음, 가루, 완전 가루는 아니고 그렇게 만든 엿질금, 엿기름, 어, 엿기름이 가해지면은 그 당분이, 어, 전분이, 전분이 이제 당분으로 포도당으로 바뀝니다. 이제 그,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우리 탄수화물 그건데, 이 설탕을 갖다가 나쁜 설탕, 나쁜 설탕으로 표현하는 분들은 뭐 다시 그, 그 가치관을 조금 정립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왜 설탕이 나쁘겠습니까? 음, 원당, 원당은, 어, 이제, 어, 설탕의 당분 외에 여러 가지 뭐, 어, 미량의 어떤, 음, 에너지 그 있긴 해. 영양분이 주로 이제 비타민 종류라든지 뭐 이런 영양분이 미네랄 뭐 비타민 이런 게 많다고 이제 원당이 좋다고 하는데, 설탕이 원당이 좋다고 설탕이 나쁜 건 아니고, 어, 좋은 성분을 조금 빠져나간 정제된 설탕 좋은, 좋은 겁니다. 제, 제 개인적으로 설탕이 백설탕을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불순물이 많은 걸 갖다가 사람이 먹을 수는 없으니까, 불순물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탕수수를 갖다가 사탕수수 밭을 불태워서 그 시커멓게 되는, 어, 그거 짰는 걸 갖다가, 예, 정제하게 되는데, 그 짰는 걸 갖다가 좋다고, 바로 짰는 거, 그 원당을 좋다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불순물이 많은 거, 어, 사람을 먹기 위해서 설탕으로 하얗게 정제하는 게 어떻게 나쁘겠습니까? 많이 먹고 적게 먹고 차이일 뿐입니다. 음. 어, 아무튼 오늘 원래 처음으로 이 사탕수수를 심어 봤는데, 어, 사탕수수 줄기는 아주 단물이 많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예, 제가 중학교 때부터 와 우리나라에는 사탕수수가 없지, 예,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음, 오늘 처음으로 맛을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